랭아, 랭아, 랭아. 영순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랭킹스쿨입니다. 만델라 효과라는 현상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 2013년 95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던 넬슨 만델라 대통령을 많은 사람들이 1980년대에 감옥에서 목숨을 잃었다고 착각하고 있었던 것에서 유래한 이 현상은 대중들이 거짓된 기억을 공유하는 현상을 의미하죠. 신고와 함께 웹툰 재연재를 시작했던 주호민 씨가 겪었던 고충 역시 만델라 효과에서 유래했습니다. 예전에 연재했던 그 원고를 그대로 올리고 있는데도 사람들이 재연재된 웹툰에 빠진 장면들이 있다라며 항의를 했던 건데요. 결국 주호민 씨가 직접 이미지 파일이 한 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컷이 빠질 수가 없다라는 해명을 내놓으며 사건이 마무리가 되었다고 하죠. 그런데 영화나 드라마에서도 적용되는 만델라 효과는 우리들도 감쪽같이 속이고 있는 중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모두가 봤다고 생각했는데 한 번도 등장한 적 없었던 장면 top 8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8위, All You Need Is Love. 크리스마스만 되면 산타와 함께 돌아오는 영화들이 있죠. 그중 크리스마스에 벌어지는 수많은 커플들의 이야기를 그려내고 있는 로맨틱 코미디 영화 러브 액츄얼리에는 영화를 본 적이 없는 사람들도 알고 있다는 명장면이 존재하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러브 액츄얼리의 주제가 All You Need Is Love와 함께 떠올리는 스케치북 고백 장면이죠. 그런데 이 설레는 장면에서 나왔던 노래는 All You Need Is Love가 아니라 사실 평범한 캐롤송이었다고 합니다. 무수히 양산된 패러디에서 배경음악으로 All You Need Is Love를 사용한 것이 사람들을 착각하게 만든 원인이라고 하죠. 충격적인 사실 하나 더! 로맨틱하게만 보였던 이 장면, 사실 절친의 아내에게 고백하는 장면이라고 하네요. 세상에나. 7위, 고마해라 마이 무엇다 아이가. 2001년 개봉한 영화 친구는 아버지 무엇이노, 니가 가라 하와이 등등 수많은 명대사를 낳은 영화죠. 그 중에서 영화의 클라이막스 장면에 등장하는 고마해라 마이 무엇다 아이가 라는 이 대사, 수많은 예능 등에서 패러디되며 이제는 머릿속에 자동으로 재생되는 대사이지만 사실 조금 다른 대사였다고 합니다. 원본 대사는 마이 무엇다 아이가 고마해라 라고 하네요. 유사한 사례로는 말죽거리 잔혹사의 옥상으로 따라와가 있죠. 입에 조금 더 착 달라붙는 대사로 바꿔 부르다 보니까 어느 순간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게 된 케이스라고 합니다. 특히 말죽거리 잔혹사의 경우에는 친구들끼리 뭐가 맞는지 내기를 하는 경우도 있다고 하니 이번 기회에 꼭 정답을 기억해 두시면 좋겠네요. 6위, I'll be back. 터미네이터 시리즈는 인간과 기계의 전쟁을 소재로 한 SF 액션 영화죠. 그 중에서도 전작의 악당이었던 T-800이 아군으로 등장한다는 파격적인 설정을 들고 나온 터미네이터2는 시리즈 중 최고의 명작으로 손꼽힙니다. 이 터미네이터2에는 아놀드 슈워제네거가 완벽하게 연기해낸 T-800의 명대사이자 영화 전체를 아우르는 명대사가 하나 있는데요. 바로 I'll be back 이죠. 그런데 이 대사, 많은 사람들이 T-800이 용광로 안에서 마지막으로 엄지손가락을 치켜들며 말했다고 생각하는데 이 용광로 씬에서는 아무런 대사가 없다고 합니다. 그저 용광로 속으로 조용히 가라앉으며 영화가 마무리될 뿐인데요. 이 I'll be back은 T-800이 경찰들을 상대하기 전에 주인공을 안심시키기 위해 했던 말이었는데 그 임팩트가 너무나 컸던 만큼 사람들이 엔딩 장면에서 본 것 같다는 착각을 하게 된 것이죠. 하긴 생각해보니 아무리 로봇이라도 용광로 속에서는 말을 못하겠죠? 5위 주먹울음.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미남 배우 중 한 명인 조인성에게도 무명 시절은 존재했습니다. 무명 배우였던 조인성을 지금의 자리에 오르게 만든 작품은 무려 시청률 40%를 기록했던 드라마 발리에서 생긴 일이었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드라마 하면 떠올리는 장면은 바로 조인성이 주먹을 입에 넣으며 울음을 참는 주먹 울음 장면이죠. 그런데 조인성 씨는 이 장면을 재현해달라는 요청을 받을 때마다 당황스럽기 그지없다고 합니다. 사실 그가 실제로 주먹을 입에 넣은 적이 없기 때문. 조인성 씨의 해명에 따르면 누군가가 과하게 패러디를 하게 되며 사람들이 착각하게 된 것 같다는데요. 아니, 제일 처음 패러디한 사람이 누군지 몰라도 얼마나 찰떡 같았길래 저는 왜 사실을 알아도 머릿속에서 조인성 씨의 주먹 울음이 자동으로 재생되는 거죠? 4위 총알 피하기. 이제는 자매가 되어버린 워쇼스키 형제의 대표작 매트릭스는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인기를 얻으며 수많은 명장면을 탄생시켰죠. 그 중에서 가장 유명한 주인공 네오가 허리를 뒤로 꺾어 날아오는 총알을 피하는 이 장면, 다들 어떻게 기억하시나요? 많은 분들이 일명 매트릭스 브금이라고 부르는 음악과 함께 나왔다고 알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총알이 날아가는 소리만 들릴 뿐 아무런 음악도 삽입되지 않았던 장면이었는데요. 매트릭스를 상징하는 노래이다 보니 당연히 이 명장면에서도 나오지 않았을까라고 착각하게 되었을 확률이 높다고 하죠. 매트릭스의 또 다른 명장면 중 하나인 빨간 약과 파란 약, 그중 진실을 알게 해주는 빨간 약을 집어들고 다음 순위로 넘어가 봅시다. 3위 私は悪魔だ.私は 렉루나다. 나홍진 감독이 제작한 공포영화 곡성은 예측할 수 없어 더욱 공포스러운 스토리와 곽도원, 황정민, 천우희 등의 배우들의 소름돋는 연기력으로 큰 인기를 끌었었죠. 수많은 명대사와 명장면들이 존재하는 곡성의 클라이막스인 동굴씬은 영화를 보지 않은 사람들도 일본인의 私は悪魔だ 라는 대사는 알고 있을 정도입니다. 나는 악마다 라는 뜻의 이 일본어 대사는 예능에서도 패러디될 정도로 높은 인지도를 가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영화에서 이 대사는 단 한 번도 나온 적이 없다고 하죠. 실제로 했던 대사는 라고 합니다. 아쿠마다 라는 대사는 일본인이 아닌 사자의 입에서 나왔던 대사라고 하는데요. 수많은 사람들이 私は悪魔だ 라는 존재하지 않는 대사를 기억하고 있던 걸 보면 절대 현혹되지 말라고 했었는데 다들 모르는 사이 홀려버렸나 봅니다. 2위 구주 오마이걸. 너무나 유명한 시트콤 지붕 뚫고 하이킥의 마지막 장면은 아직도 많은 분들이 기억하는 장면일 텐데요. 신세경이
시간이 잠시 멈췄으면 좋겠어요.
이대로 시간이 잠시 멈췄으면 좋겠어요 라는 대사를 하자 화면이 흑백으로 전환되며 드라마가 그대로 끝나버렸던 충격적인 연출 때문에 아직도 종종 회자되고 있습니다. 이 장면의 백미는 뭐니뭐니 해도 Would you oh my girl 하며 시작하는 브금이죠. 다양한 식으로 패러디되기도 하고 이를 모방하는 어플까지 나왔던 이 장면, 사실은 우리의 기억과는 달라도 너무 다른 장면이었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이 장면을 보시면 마지막 씬이 흑백 처리가 되면서 처음 들어보는 노래가 나오죠. 지붕 뚫고 하이킥의 주제곡이었던 Who's Oh My Girl이 항상 드라마의 엔딩 장면에 흘러나왔던 탓에 사람들이 마지막 장면도 그랬겠지? 라고 단체로 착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마지막에 나오는 카페벤의 로고는 틀리지 않았다고 하니 아예 틀리게 기억하고 있지는 않아서 다행이네요. 1위 재밌네 진행시켜. 한국의 배우 이경영은 또경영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죠. 워낙 많은 작품에서 등장하는 데다 맡은 배역도 대부분 최종 보스, 악역 역할이다 보니 생긴 별명입니다. 이렇다 보니 인터넷 커뮤니티에서는 가상영화 캐스팅을 할 때마다 이경영을 등장시켜 재밌네, 진행시켜 라는 대사를 넣은 글이 유행하기도 했었는데요. 워낙에 인기가 있는 밈이다 보니 이 대사를 소재로 한 광고까지 찍게 되었을 정도였죠.
실전 진행시켜.
그런데 이 대사, 정작 영화에서는 등장한 적이 없다고 합니다. 더 테러 라이브라는 영화에서 일단 대북 일정에 맞춰서 진행시켜 라는 비슷한 대사가 나온 적은 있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진행시켜 나 재밌네 진행시켜 는 단 한 번도 등장한 적이 없다고 하죠. 인터넷 커뮤니티 글 하나가 전 국민의 기억을 바꾼 것은 물론 광고까지 찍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이 정도면 지금이라도 영화 나오실 때마다 진행시켜 라고 한 번쯤 해주셔야 하는 거 아닌가 싶네요. Outro 진행시켜. 오늘 봤던 영상처럼 기억은 쉽게 변질되고 왜곡되어 버리죠. 하지만 그렇다고 그게 전부 나쁜 건 아닙니다. 어릴 때 접했던 것들을 실제보다 더 아름답게 기억하게 되는 추억 보정 덕분에 우리는 나쁜 기억은 잊어버리고 행복한 추억만 남길 수 있게 되거든요. 만약에 모든 것들을 그대로 기억하게 된다면 그것도 나름 끔찍하겠죠? 지금까지 랭킹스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